정치는 군을 장악하려 해선 안 되고 국민과 군이 서로를 믿고 지킬 때 민주주의도 안보도 함께 살아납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상황은 그 기본 원칙마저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2025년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으로 사병 출신 정치인을 국방부 장관에 지명했습니다. 여당은 이를 두고 문민통제의 실현이라 포장하지만 군 안팎에서는 군의 마지막 버팀목이 무너지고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정부는 국군방첩사령부의 수장 자리에도 민간인을 임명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역사적 맥락. 대한민국은 1948년 정부 수립 이후 군이 정치 권력과 밀접하게 얽혀왔습니다. 특히 1961년 군사 쿠데타 이후 군이 정권을 장악한 시기도 있었죠. 민주화 이후 군은 점차 정치와 거리를 두고 전문성과 중립성을 회복해왔습니다. 지금과 같은 민간인의 군 수뇌부 장악 시도는 그 오랜 노력을 되돌리는 것일 수 있습니다. 방첩사령부 수장의 역할은 무엇인가? 국군방첩사령부는 군 내에서 간첩 색출, 군사기밀 보호, 심리전 및 적성세력 침투 대응, 지휘부 내 이탈 징후 감시 같은 군 보안의 최전선을 책임지는 조직입니다. 이 자리는 법적으로 계급 제한은 없지만 군 조직 관례상 최소 중장별 3개 이상이 맡는 자리로 인식돼 왔습니다. 지휘 체계 유지, 대외 신뢰, 군 내부 위계 질서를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기준이죠. 그런데 이 자리를 군 경력조차 없는 민간 정치인이 맡게 된다면? 그건 곧 군의 보안과 기강, 지휘 체계를 동시에 흔드는 것이며 군 전체를 정권의 정치적 영향력 아래 두려는 구조 개편이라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령관이라는 호칭은 본질적으로 현역 군인이 수행하는 임무를 전제로 합니다. 장관은 민간인도 맡을 수 있지만 사령관은 군 조직의 일선 작전과 지휘를 책임지는 자리입니다. 정치가 군을 통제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이런 통제 방식은 멀리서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바로 북한이 그렇습니다. 김정은은 군 고위직을 자기 마음대로 올렸다 내렸다 하죠. 대장을 중장으로 심지어 병사로 강등했다가 다시 원위치시키는 식의 충성 테스트를 반복합니다. 그 결과 북한군 내부에서는 신뢰는 붕괴되고 지휘 체계는 엉망이며 사람들은 나라가 아니라 자기 생존만 챙깁니다. 겉으론 통제돼 보이지만 전쟁이 나면 실제로 싸울 수 없는 군대가 됩니다. 출세 구조의 전환 실력에서 줄서기로. 예전의 국방장관들이 전부 훌륭했다고 말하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적어도 작전 경험, 군 내부 시스템, 위계 질서를 알고 현장에서 쌓아온 실력으로 그 자리에 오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대표적으로 이순진 전 합참의장은 야전 경험과 작전 이해도가 높았고 김관진 전 장관은 북핵 위기 속 군 조직을 일사불란하게 지휘하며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과거로 더 거슬러 올라가면 더욱 분명해집니다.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과 원균. 같은 군대, 같은 배, 같은 병력. 그러나 지휘관이 다르니 한쪽은 연전연승, 다른 한쪽은 참패로 끝났습니다. 지휘관의 차이는 단순한 전술이 아니라 나라의 운명을 바꿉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정치권 인맥과 충성심이 인사의 핵심이 되면 군 경력? 전투 능력? 그런 건 소용없어. 정치줄 잘 되는 게 최고야. 이런 분위기가 자리 잡는 순간 실력 있는 군인들은 외면당하고 눈치와 충성쇼가 군 전체를 지배하게 됩니다. 그건 더 이상 군대가 아니라 정권의 하수인이 된 관료 집단일 뿐입니다. 군인의 목소리. 수십 년 동안 땀과 피로 작전을 책임져온 내가 군대 문턱도 안 밟아본 사람에게 충성을 맹세해야 한다고요? 군인들은 완벽하진 않지만 국가의 안전을 위해 목숨을 걸고 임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입니다. 군복은 권력에 대한 복종이 아니라 국민과 국가를 향한 책임의 상징이어야 합니다. 이 자존심이 무너질 때 군은 더 이상 국가를 지킬 수 없습니다. 이건 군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일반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실력도 없는 오너 자식이나 실세가 고위직에 앉아 조직을 좌지우지하면 회사의 동기부여는 사라지고 실적은 추락합니다. 군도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군은 실적이 아니라 국가의 생존을 다루는 조직입니다. 그 자리를 정치가 흔든다는 건 국가 자체를 위기에 몰아넣는 일이죠. 한미동맹에도 균열이 생긴다. 한미동맹은 대통령의 악수로 시작되지만 진짜 작전은 군인들 사이의 신뢰로 돌아갑니다. 미군이 전투 경험도 작전 이해도도 없는 민간 정치인을 정식 파트너로 받아들이겠습니까? 군사정보 공유, 연합훈련, 실전 대응 등 모든 부분에서 혼선이 생기고 북한과 중국은 그 틈을 놓치지 않을 겁니다. 최악의 시나리오 군의 분열. 더 무서운 건 내부 균열입니다. 민간 장관의 정치적 지시에 충성하는 세력과 전통적 군 명예와 위계를 중시하는 세력 사이의 갈등. 그 균열이 깊어지면 지휘체계는 두 동강이 나고 그건 곧 내전의 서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문민통제 대 정치 개입. 문민통제는 군을 국민이 감시하고 감독하는 시스템이지 정권이 장악하는 수단이 아닙니다. 미국은 문민통제를 가장 철저히 실행하는 나라지만 군의 전문성과 독립성을 정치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제도적으로 선을 그었습니다. 사무엘 헌팅턴은 군인과 국가에서 군은 정치에 복종해야 하지만 정치는 군을 장악하려 해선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번 인사는 단순한 국방부 장관 교체가 아닙니다. 군 전체를 정권의 손아귀에 넣으려는 구조 개편입니다. 문민통제라는 이름 아래 군을 무너뜨리고 있는 건 아닙니까? 군을 몰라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군을 존중하지 않는다면 그때부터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믿음을 잃은 군대는 싸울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싸우지 않는 군대가 지킬 수 있는 나라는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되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정치가 군을 잠식하기 전에 국민의 손으로 다시 원칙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국방장관도 방첩사령부의 수장도 민간인으로 바뀌는 지금. 이게 진짜 문민통제일까요? 아니면 정권의 군 장악일까요? 군의 명예와 안보를 지키는 방법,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